안녕하세요. 오늘은 주식 투자를 할 때 꼭 알아야 할 지표 중 하나인 주가수익 비율, 즉 피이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 부탁드려요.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피이알은 Price Earning Ratio의 약자로 주가수익 비율이라고 번역됩니다. 간단히 말해 주식 한 주당 가격이 해당 회사의 주당 순이익의 몇 배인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. 예를 들어 피이알이 십이라면 현재 주가가 주당 순이익의 십 배라는 의미입니다. 피이알은 투자자들이 기업의 주식 가치를 평가하는 데 매우 유용한 도구입니다. 피이알을 통해 해당 주식이 고평가되었는지 저평가되었는지 판단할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피이알이 낮을수록 저평가, 높을수록 고평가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피이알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? 피이알은 단순히 숫자 하나만으로 판단하기보다는 몇 가지 요소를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. 첫째, 동일 업종 내 다른 기업들의 피이알과 비교해봐야 합니다. 둘째, 과거 해당 기업의 피이알 추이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셋째, 기업의 성장 가능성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. 성장성이 높은 기업은 피이알이 다소 높더라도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. 피이알은 절대적인 지표가 아니라 상대적인 지표입니다. 따라서 다른 지표들과 함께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. 피이알 외에도 알오이, 피비알 등 다양한 지표를 활용하여 투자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. 오늘 정보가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돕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